와우, 여기 장난 아니네요. 멋진 것도 많고 여기 하트 돼 있는 것도 있고 장난 실장이 아니네요. 저기 위에 달 좀 보세요. 달도 멋지고요. 2층이랑 3층도 있네요. 3층은 걸어가야 돼요. 걸어서 계단으로 가야 돼요. 거기는 아주 멋진데요. 거긴 실증나지 않아요. 실증나지 않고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가지고 대박 장난도 아니었어요. 여기는 조리실이에요. 저것 좀 보세요. 날아다니는 게 보이는데요. 이렇게. 와우. 이거 실제로 장난 아닌 걸 잡았습니다. 와. 대박 장난 아닌 누에를 잡았습니다. 그 소식 정보인데요. 일단 정보를 놓쳤습니다. 정보를 놓쳐가지고 제 임무는 실패입니다. 어? 저기 나비가 있습니다. 이어서 방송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